교육부 장관, 교육개혁위원회 상임위원, 대통령 자문정책기획위원회 위원 등을 역임하며 우리나라 교육의 올바른 방향 제시를 위해 선두에 선 교육학자. 바로 서울시 교육청 문용린 교육감이다.
교육청의 교육감일 맡아가지고 우리 유초중고등학교 교육이 잘 되도록 이제 애쓰고 있는 교육감 햇병아리입니다.
오늘은 문용린 교육감이 말하는 인생의 책갈피를 만나보자.
내 십 대 때 삶을 통해서 아, 세상이라는 게 이렇구나 하는 것을 알려준 책이 있다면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이라고 하는 책.
감수성이 풍부한 주인공 싱클레어가 소년기에서 청년기를 거쳐 어른으로 자라가는 과정이 세밀하고 지적인 문장으로 그려진다.
또 하나는 내가 들어, 대학에 들어오면서부터 어, 교육학과를 들어왔는데 교육학이라고 하는 게 어떤 학문을 하고 어, 나에게 어떤 흥미 또 동기를 줬던 그런 좋은 책이 하나 있었어요. 엑슬린이 지은 딥스라는 책이었어요.
부모의 섣부른 기대에 가로막혀 자신을 숨겨야만 했던 아이 딥스. 딥스를 온몸으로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게 이끌어주는 놀이치료의 과정을 실화를 통해 생생하고 감동적으로 그려낸 책 딥스.
이 두 가지가 어, 내가 보기에는 어, 나에게 어, 중요한 어떤 삶의 방향에 영향을 줬던 그런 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나는 나에게 있어서 책이란 나의 현재를 지탱시켜준 지렛대다, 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